네, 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사군상 이사가는 날입니다. 요거 지금 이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. 한 지금 한 삼, 이십오 일인가 육 일, 육 일 요 정도 됐어요. 지금 어젠가 날짜를 대충 보니까 한 삼십 일은 안 됐고 삼십 일에서 한 이, 삼 일 정도 빠지는 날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산란 유무는 지금 보니까 산란 다 나갔습니다. 나가서 지금 요거 이제 사실 어저께 그 구왕 마지막 교체거든요. 요게요. 저번 시간에 요게 다섯 개를 만들어 가지고 다섯 개 만들어 갖고 스무 개를 앉혔는데요. 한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성공한 것 같고요. 지금 네 개인가 지금 뻥 났어요. 맞고, 요거 지금 여기 있는 게 세 개고 저쪽에 나무 밑에 있는 게 한 두 개 있는데 통마다 좀 성적이 틀립니다. 틀리는데 이제 오늘 저 이제 산란 나간 걸 빼가지고 구왕 마지막 이제 남은 네 개의 마지막 꺾은 게 있었어요. 구왕 없애고 이제 어제 사실은 구왕을 없애버렸죠. 없애고 오늘 요걸 이제 이식할 건데 요즘 조금 덜 받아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왕농에 넣어가지고도 여왕이 들어가면 또 잡는 느낌이 있어요. 잡는다는 게 그 여왕을 날짜를 다 맞춰서 넣어줬는데도 불구하고 안 받아주는 거죠. 뭐 그 밤톨만큼 막 뭉쳐갖고 그 여왕벌을 감싸고 이렇게 그러다 결국엔 그렇게 하다가 죽습니다, 여왕이. 그래서 또 그때 바로 또 왕농에 넣어가지고 또 한 이틀이나 있다가 또 풀어주게 되면 또 받아줍니다. 받아주는데 그 통 안에 그 내부에서 준비가 안 된 거죠, 받아들일 준비. 그래서 이제 안에 뭐 왕대라든지 이런 걸 다 따고 충이 최소한 한 일주일 정도 돼가지고 완전히 다 커버리면 이제 더 이상 왕대를 만들 수 없는 능력이 돼버리면 이제 왕을 받아줄 수도 있지만은 시간 관계상 그렇게 또 하기도 그렇고 이래서 또 뭐 바로 넣게 되면은 일단은 받아주는 게 잘 안 받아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여기서 빼가지고 두 칸씩 보통 들어있거든요. 여기에 빼가지고 본통에 가가지고 프로폴리스망 치고 이틀 있다가 프로폴리스 망을 조금 반만, 아, 귀퉁이만 접어줘서 벌을 통과하게끔만 해주고, 그리고 한 이틀 더 있다가 완전히 그, 그 프로폴리스 망을 뺄 계획입니다. 그게 제일 뭐 한 사 일 하면 거진 안전하죠. 그래서 바로 뭐 이틀 됐다 해서 프로폴리스 망을 확 걷어버리니까 조금 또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천천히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거 저 사군상 이사 가는 날이라서 이게 지금 왕을 네 마리 어저께 없었기 때문에 지금 두 장씩 빼가지고 네 군이 저쪽으로 옮겨갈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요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그 대개가 보면은 이렇게 해갖고 이제 빼가지고 왕을 갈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필요할 때는 왕만 빼가지고 왕농에 넣어서 이사를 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왕대도 뺐을 수 있고, 왕농에 가다 가지고 이제 산란에 나가면 왕농에 가다 가지고 왕을 그대로 산란왕을 유입할 수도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소비채로 이제 두 장, 두 장이면 두 장 빼가지고 그대로 옮겨갖고 벌도 보충도 하면서 여왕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일반 그 벌통하고 호환을 할 수 있는 거죠. 소비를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좀 미니 교미상은 이제 봄철에 조금 그 작은 양으로 가지고 야, 왕을 만들 때 쓰는 용도로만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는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왕을 이렇게 빼는 거는 뭐 왕농에서 빼는 건 비슷할 것 같고, 봉판채로 이제 벌채로 이렇게 같이 가기 때문에 어, 요렇게 키우다가 가게 되면은 벌도 또 저쪽에서 또 두 장을 정소 내지는 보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벌도 또 훨씬 더 또 강군으로 갈 확률이 되게 크잖아요. 그래서 좀 이제 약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도움이 되고요. 두 장씩 산란 들어가는 걸 주기 때문에 벌까지 같이 가잖아요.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빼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이게 사실 그 비교 영상 이야기가 나와서 구독자분이 비교 영상이라 그래서 이제 미니 교미상하고 비, 이렇게 비교 영상을 좀 찍어 보자 해서, 특별한 건 없어요. 뭐 이게 다 아시는 거잖아요. 이게 뭐 소비 두 개 넣고 뭐 자연왕대를 넣을 수도 있고 인공왕대를 넣을 수도 있고, 넣어 가지고 산란 받아서 여왕만 뺐을 수 있고, 아니면 통째로 소비채로 가갖고 합봉을 시키는 경우가 있고, 오늘은 합봉을 시킬 건데요. 그런 용도로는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교 영상이라고 하긴 해도 사실 뭐 그 이 영상 저 영상 다 올라갔었기 때문에 두 가지 같이 찍는 걸로 가지고 이제 오늘 찍어 볼 겁니다. 지금 오늘 저 여왕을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.
요거를 이제 봉판을, 봉충판하고 이거 다 갈 겁니다. 같이 가고 소비 두 개 다 이동을 해서 빈통을 갖고 왔어요. 이렇게 갖고 와서 지금 여기다 두 장씩 담아서 갈 건데, 가서 이동해서 그쪽에서 이제 개상을 만들어 갖고 이동을 해서 넣을 겁니다. 산란 요거 나갔네요. 지금도 산란 나가고 있고, 왕은 요 칠해져 있죠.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칠을 해놔. 이건 이제 왕만 계속 뺐을 것 같으면 일 년 내내 쓸 수 있습니다. 이거 이렇게 해서 왕 속 빼쓰고 다시 넣어놓고 자연왕대 넣어주고, 저기 인공왕대 넣어주고, 또 여왕 빼쓰고 또 왕대 넣어주고, 이쪽에도 한 개 담고요. 어, 참하게 나갔죠? 아쉬운 게 양식만 좀 많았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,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이게 양식만 많으면 그냥 볼 것도 없어요. 성공률도 높고, 그때 개상, 이렇게 엉성한 개상에서 벌을 빼왔기 때문에 양식이 지금도 하나도 없어요. 이게. 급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넣는 모습이죠. 넣는 모습 다 아시겠지만 넣는 거 한번 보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미니교미상 몇 가지 뭐 장단점과 그런 어떤 그런 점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일날 어제 여기에 왕을 뺀 겁니다. 구왕을 뺐는데 표시를 해놨죠. 왕을 뺐는데 하루 지나고 바로 열어줄 건 아니라서 지금 이 작업을 오늘 합니다. 하고 요거 그대로 열어서 프로폴리스 망이 여기 있거든요. 요도, 요 상태에서 바로 개상을 칩니다. 개상이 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프로폴리스 망만 지금 깔려있죠. 위아래로 벌은 왔다 갔다 안 합니다. 왕은 있습니다. 여기 방식 사양기다 지금 사양을 조금 하긴 했는데요. 이게 가져갈런지 모르겠습니다. 뭐 이틀 삼 일은 버틸 거긴 한데 어차피 지금 뭐 한 삼, 사 일, 사 일 정도 안쪽에 갇혀 있어야 되는데 일단 넣어줬습니다. 일단은 요렇게 해서요, 이틀 동안 프로폴리스 망을 둘 겁니다. 요렇게 뒀다가 이틀 후에 프로폴리스 망을 끝에 요렇게 접어요. 이쪽에 벌 없는 쪽으로 해갖고 접고 위아래 통과하게끔 이제 열어주죠. 열어주고, 그리고 열어주고 난 다음에 이틀 있다가 저는 뺄 겁니다. 이거 프로폴리스 망을 완전히 뺄 겁니다. 이게 참 합봉이 몇 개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한 사 일 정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나머지 통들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왕이 이제, 이제 합봉이 되면은 뭐 계상을 내리든가, 벌량이 많으면 뭐 그대로 둬도 되고, 벌량이 적으면 계상을 내려서 밑에 일 층으로 내려도 됩니다. 근데 내릴 때도 또 왕을 잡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충분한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소비채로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합봉하는 거는 이렇게 보셨고요. 다음에 이제 그 미니교미상도 이제 지금 한 일주일, 일주일 넘었어요. 왕대 넣어놓은 게. 그때도 다섯 개 빼갖고 썼는데, 그게 이제 조금 안 받아줘가지고 막 벌이 뭉치고 이래서 저거는 이제 왕농으로 뺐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넣는 것보다 요 합봉 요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서, 미니교미상은 요거는 이제 합봉이 안 되죠. 이렇게 해서 그냥 벌만 계속 빼쓰는 거라서 또 요렇게 하고 싶어도 요렇게 못 합니다. 저거는 이제 벌만 빼 쓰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, 일단 미니교미상 그거 이제 왕이 태어났나 확인도 할 겸 몇 마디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사군상 왕을 마지막 우리 구왕 바꾸는 거 네 개 바꿨고요. 넣는 모습도 봤고요. 또 이제 요거 미니교미상 비교를 해보자면은 미니교미상은 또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릴 건데요. 이게 이제 처음 시간에도 그랬지만은 그 작은 벌량 가지고 이런 봄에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장점인 것 같고요. 이제 뭐 어쨌든 사군상이 됐든 이게 됐든 그 무안군이 생겼을 때 이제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다는 거 하고, 그 단점이 있다 치면은 이제 사양을 빨리빨리 못 해주게 되면 아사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래서 이게 중간에 이제 이렇게 해서 공동으로 가지고 네 군데가 다 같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한 군데서 넣게 되면. 여기서 넣게 되면 양쪽 네 군데 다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, 새거 때는 그런데 이게 이제 밀랍을 붙이거나 이러면은 이제 한 군데밖에 안 들어가는데, 이 한 군데에서 넣게 되면 이런 데 다른 데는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네 군데 다 넣어줘야 돼요. 나중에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밀랍이 채웠을 때 나중에 이제 다 각자 각자 넣어줘야 되고요.
떼글 때 이렇게 와가지고 한꺼번에 들어가니까 약분을 좀 덜 가져가는 느낌이 있으니까 강분만 계속 많이 가져가게 되고, 요런 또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양식으로 인해서 고갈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아사하는 경우가 많아요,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여기 이제 마지막 다섯 개를 제가 준비해 갖고 있었는데 세 개, 세 개만 지금 이렇게 남아 있고요. 마지막에 이제 왕대 넣은 게 요게 여섯 개인가 그래 넣었거든요. 넣었는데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이렇게 해체를 했고, 세 개 중에 요 남은 거 이제 있는 거를 가지고 이제 마지막 왕 혹시 몰라서 이제 여분으로 갖고 있는 건데, 여분으로 갖고 있기에는 조금 양식도 줘야 되고 좀 귀찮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은 뭐 이렇게 알아서 크고 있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뺏어야 되는데 계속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워낙에 이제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벌량은 꽉 차 있고 양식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데는 지금 양식 고갈로 인해 갖고 이제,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난 거죠. 거진 양식으로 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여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은 자기 자발적으로 또 양식도 많이 채우기도 하고, 있을 때는 요거 이제 여왕 만들려고 넣었던 거, 요 정도, 요 정도만 돼도 뭐 크게 문제 없는데, 이것도 지금 계절에는 벌량이 많아갖고 저녁 때 되면은 바깥에 나와갖고 막 피드한다고 바깥에 나와 있어요. 왕은 여기 있네요. 교민을 했겠죠. 일주일이 넘었으니 교민했고요. 지금부터는 이제 양식만 잘 넣어주면 되는데, 요즘에 워낙에 도봉이 심하기 때문에 지금 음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거 낮에 사양을 하고 했었는데, 아침에 와갖고 사양하고 이랬는데 지금 불가합니다. 그런 게 불가해서 저녁에만 살짝 넣고 가야 돼. 예, 지금 이제 미니교미상 지금 장단점 알아봤고요. 또 신매상으로 저희들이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거 나무벌통으로 신매상으로 삼 회, 삼 회 들어갈 수 있는 사군상 만들었죠. 이 매씩 들어가갖고 사군상 만드는 거 이제 장단점 알아봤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총평점을 주자면은 이제 신매상으로 만든 게 조금 그 관리하기가 좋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 이 비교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